안녕하십니까. IB THE TOP 리포터 김주원입니다. 오늘은 저희 IB THE TOP 학원 시설과 운영, 학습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평소 저희 IB THE TOP에 궁금하셨던 분들, 오늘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이곳은 저희 학원의 얼굴인 데스크입니다.
네.
한번 보실까요?
네, 12월 20일부터 네, 1월 4일까지고요. 네, 3주.
아주 깔끔하죠?
네.
지금 이분들께서는 저희 학원의 상담 업무를 담당하고 계시는 분들인데요.
질문하면 주신가요, 어머니?
지금 너무 바쁘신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오시죠. 이처럼 저희 아이비더탑은 전화나 카카오톡 채널 상담을 통해서 상담이 이루어지곤 하는데요. 특히 저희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학원 소식이나 정보들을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채널 추가는 필수겠죠? 자, 그럼 다음으로 상담실로 한번 가볼게요. 이곳은 상담실입니다. 저희 학원은 전화나 카카오톡 상담뿐만 아니라 학부모, 학생분들께서 직접 방문해서 상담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주로 이곳에서는 국제, 국내와 할 것 없이 대입 상담, 진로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상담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상담에 맞춰 전문가들을 배치해 학부모님들의 니즈를 충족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가보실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자, 들어가겠습니다. 이곳은 자습실입니다. 자습실은 혼자 조용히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저희는 테이블을 널찍한 테이블을 두어서 공간의 자율성을 확보하고 기존의 딱딱한 자습실과는 달리 테이블 공간 배치를 여유롭게 두었습니다. 그리고 특강이나 오픈 수업 시에는 앞에 TA쌤이 항시 대기하고 있어서 학습 관련 질문이나 자료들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가볼까요? 지금 수업 중이어서 옆에 강의실로 가도록 할게요. 이곳은 강의실입니다. 저희 IB THE TOP 학원은 온 오프라인 수업 모두 대비해 강의실을 세팅해 두었는데요. 특히 저희 강사님들께서는 디지털 자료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수강생들은 물론 오프라인 수강생들까지도 저 뒤에 있는 큰 스크린을 통해 수업에 필요한 자료를 적극 활용함으로써 학생들의 이해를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송출에 필요한 컴퓨터, 마이크, 태블릿, 인터넷 연결 등 모든 장비들을 최적화하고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온라인 수업의 한계를 느끼지 못할 정도입니다. 그럼 스튜디오로 가볼까요?
여기가 저희 스튜디오입니다. 근데 지금 약간 촬영 중인 것 같아서 조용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This electric field affects the motion of the charge.
안녕하세요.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제작해 학생들의 이해를 돕고 있으며 IB 관련 정보나 학원 프로그램 관련 영상을 제작해 학부모님들에게 적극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회의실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 회의를 진행 중인데 제가 한번 조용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이건 연간 커리큘럼인데 저희가 이제 매년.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학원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 자, 이제 그러면
죄송해요. 제가 지금 늦어가지고.
네, 뭐 아무튼 이제.
지금부터 제가 학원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따라오세요. Hi Andrew, sorry I'm late.
Oh, that's okay. Be seated. Relate to the concept of space or spatial memory, have learning experience in terms of so we write this essay. First, we have to define the concept of schema.
수업은 이렇게 학원에서도 이루어지지만 많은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수업하기도 한답니다.
So what is a schema? As you can see here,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학생들은 개인 태블릿이나 PC를 통해 선생님이 준비한 수업 자료와 판서를 보면서 수업의 이해력을 높입니다. 또한 수업 시간 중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배운 내용을 확인하고 부족한 점을 채우는 시간을 갖기 때문에 수업 효율도 굉장히 좋겠죠? 수업 이후에는 자습실에 가서 자유롭게 학습이 가능합니다. 숙제나 수업 복습을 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앞에 있는 TA쌤에게 언제든 질문할 수 있고 부족한 자료도 요청할 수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저희 학원은 온라인으로 운영되는 classroom도 있다는 사실! 이 classroom을 통해 숙제 제출과 채점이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준비한 다양한 수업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특히 숙제를 하고 채점과 피드백을 받게 되니까 본인의 실력을 정확하게 점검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수업 이후에 선생님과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잊어버려서 복습이나 숙제를 할 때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은데요. 저희 학원은 그날 수업한 영상은 당일 해당 classroom에 업로드되어 언제든 다시 보면서 복습이 가능하게 해두었어요. 와우! 이렇게 하나의 수업을 받으면서 필요한 모든 관리를 받으니 정말 높은 만족도를 느끼며 수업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방학 특강에 실시하는 저희 학원만의 비밀 프로그램에 대해 아시나요? 더탑 랜선관리라는 프로그램인데요. 더탑 랜선관리는 신청자에 한해 진행되며 수업 이후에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TA쌤과 1대1 학습을 하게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15분에서 20분 정도 진행되며 수업 시간에 배웠던 개념 또는 문제를 학생의 입을 통해 풀어내야 해요. 중간에 부족하거나 막히면 TA쌤이 도와주시고 또 마지막에는 다시 한번 정리도 해주고 관련 내용에 대해 질문도 해주셔서 실력 향상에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답니다. 그리고 랜선관리 영상 또한 녹화되어 부모님에게 전달된다고 해요. 부모님에게 혼나지 않으려면 우리 학생들 열심히 해야겠죠? 또한 학원에서는 학생들 진학 상담도 도와주고 있는데요. 가고 싶은 대학교 학과를 위해 현재 상황을 정확히 진단하고 필요한 활동 정보 등을 제공하는 과정을 전문 상담 선생님과 진행하고 있어요. 상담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학원 수업 프로그램에 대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 상담 잘 받았어?
네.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학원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평소 저희 학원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궁금점 잘 해결되었길 바라고요. 저희 아이비더탑은 학부모분들과 학생분들에게 양질의 서비스와 교육을 제공해드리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원 선택 고민하지 마시고 아이비더탑으로 오셔서 해결하세요.
아이비더탑으로 오세요.
오세요.